네, 국민의힘 김장겸입니다. 우리 최수진 의원이 질문한 데 덧붙여서 제가 그 IP 주소 관련해서 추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PPT를 보면 조금 전 우리 봉지욱 씨는 들어가 버렸죠. 존경하는 신성범 의원하고 봉지욱 씨가 주고받은 내용입니다. 예. 근데 IP 주소 관련해서 봉지욱 기자가 중요한 증언을 했는데, 이거 IP 주소는 일종의 집 주소와 비슷한 것이고 입수한 자료에 있어서 그걸 기반으로 충분히 알 수 있다고 했는데, 이게 최수진 의원이 지적한 대로 방심위 내부 직원이 로그 기록을 확인해서 외부로 공개하기 전까지는 외부에서 저희들이 조금 전에 식사 시간에 알아봤는데 외부에 알아낼 방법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봉지욱 씨가 IP 주소를 봤다는 것은 방심위에서 불법 개인정보 유출이 있었다고 볼 수밖에 없는 자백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위원장님?
저도 지금까지 개인정보 유출이 전화번호하고 뭐 이름, 휴대폰 이름, 이메일 주소 정도만 유출되고, 근데 이렇게 IP 주소가 유출된 사실은 오늘 봉지욱 참고인의 그 증언을 통해서 처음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의원실에서 확인한 바에 따르면은 민원 신청 결과 조회는 신청자 본인만 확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제3자가 연락처, 이메일, 휴대전화, 민원 내용 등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방심위 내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까?
글쎄요, 저도 한번 아까 우리 담당 직원한테 물어봤는데 이거는 전산 직원이 이 부분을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민원인의 그 접속 로고 기록을 알 수 있는 직원은 전산 직원밖에 없기 때문에 일반 직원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IP 주소는 통신비밀보호법상 정보통신망에 접속하기 위해 사용하는 정보통신기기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접속지, 이 추적 자료이기 때문에 보호되어야 할 개인정보입니다. 이게 만약에 이걸 어겼을 경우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과 5년 이하의 자격정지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이거요. 이거 아주 오늘 중요한 사실을 우리 오늘 뭐 성과가 있었다고 저는 봅니다. 자, 다음 PPT. 이 민원인 정보 소위 그 불법 유출, 이걸 이제 이거를 뭐 민원 사주 프레임으로 바꿔서 확산하는 그 과정을 보면, 네, 5번 주세요. 네. 아니요, 5번. 잠깐 세워주시고 5번.
네, 방금. 네네. 이 보면은요. 자, 이 흐름을 보겠습니다. 2023년 12월 25일 뉴스타파와 MBC가 유례없는 과징금, 그 뒤엔 위원장 가족과 측근 민원이 이렇게 보도를 합니다. 그 다음에 고민정 의원 등 민주당 의원이 기자회견을 다음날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또 MBC를 비롯해서 대대적인 확산에 나서는데 이게 전형적인 가짜뉴스 메커니즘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배후 세력, 아까 우리 강명일 위원장이 이야기했듯이 MBC 기자가 말한 배후 세력의 조직적인 지원이 의심되는 부분입니다. 자, 다른 질문 드리겠습니다. 나무위키 아시죠?
예.
이 나무위키가 지금 범죄 수단으로도 이용되고 이게 파라과이 이 국적이 있는데 그리고 이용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 텔레그램하고 동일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나무위키, 아카라이브 이런 걸 소유하고 있는 파라과이 회사 우만네 SRL 소속인데, 자, 이거 PPT 한번 보실까요? 네. 이게 텔레그램하고 굉장히 비슷하고 소위 성착취물도 올라오고 한데 회사 정보가 또 다른 점은 텔레그램은 그래도 회사 정보라도 공개하는데 이거는 확인 불가예요. 나무위키가. 근데 이게 제가 보기엔 페이퍼 컴퍼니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운영하는데 이게 이 이야기 들어보니까 나무위키 광고 배너 하나당 수익이 1년에 약 2억 원이고 이 주변 한 이야기 들어보니까 1년에 순수익만 100억 정도 될 거라고 추산하고 있는데.
네. 이해민 위원님 질의하십시오.